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메타인지 잘하는 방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해요. 어, 메타인지를 잘하는 방법이라 함은 메타인지의 정의부터 일단 알아야 되겠죠. 메타인지라는 거는 인지 위에 인지를 의미하죠. 메타적으로 나의 인지를 바라보는 것, 저 위에서 나를 바라보는 것, 이것을 우리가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이 메타인지가 마음 공부랑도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메타인지가 자연스럽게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마음 공부라는 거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거든요. 음, 별거 없어요. 자꾸 저한테 막 마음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질문하시는데, 마치 저는 마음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이 영어 공부, 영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라는 질문이랑 동급이라 생각해. 지-, 그런 질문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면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의 수준을 알잖아? 그럼 그 수준에 맞는 그 커리큘럼을 스스로 찾게 되고 필요한 것들을 계속 찾다 보면은 그게 답이 다 자연스럽게 얻어지거든, 여러 곳으로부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한테 마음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은 어, 제가 특별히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할 수가 없는 게 마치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되라는 질문처럼 되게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모호해서 특별히 제가 할 수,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 스스로에 맞게끔 방법을 찾아가는 수밖에 없죠. 어, 그 재생 목록, 마음공부 재생, 재생 목록에 있는 영상 같은 거 그냥, 어, 바쁜 시간 이렇게 다른 거 하시면서 그냥 비지엠처럼 틀어놓으면서, 어, 들, 들으면서 왠지 읽고 싶은 책, 찾아보고 싶은 자료, 보고 싶은 영화 등등등, 만나고 싶은 사람, 어디 가고 싶은 모임, 장소, 이런 것들을 찾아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 단계에 맞는 마음 공부가 각 개개인에 맞게 이루어지는 거지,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딱 무자르듯이 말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처한 상황과 수준이. 그래서요, 이 메타인지라는 거는 결국 우리의 인지를 스스로 객관적으로 내려다볼 수 있는 능력. 이것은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습득될 수밖에 없는 능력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메타인지가 안 되는 사람들은, 음, 굉장히 마음 공부나 이런 거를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이 메타인지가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음. 마음 공부라는 게 결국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잖아. 근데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은 남의 마음도 잘 보여요. 그리고 이제 내 마음을 헤아리고 나를 잘 알잖아요. 나의 욕구라든가 나의 마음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추한 것들, 아름다운 것들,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을 볼 때도 되게 측은하고 굉장히 연민을 갖고 바라보게 된단 말이지. 그리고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을 되게 헤아려. 그 사람의 입장에 헤아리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동정심도 생기고 연민도 생기고 그러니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음, 이게 이제 마음 공부의 핵심이고, 마음 공부가 조금 더 과학적인 이야기, 되게 거부감 들고 종교적이지 않은 색채로 이제 교육심리학이나 임상심리나 여러 가지 이제 어, 사회과학이나 이쪽에서 거부감 되지 않게 표현한 용어가 메타인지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인지 위에 인지라고 표현해서 메타인지고요. 어, 우리 학업적인 면에 있어서도 메타인지가 잘 되는 사람들이 학업 성취도도 굉장히 높죠. 그것뿐만 아니죠. 업무 업무 영역에 있어서도 업무 성취도도 굉장히 메타인지가 잘 되는 사람들이 높고, 자, 그러면은 비단 학업과 일뿐만이 아니죠. 돈벌이 영역 또는 가정생활, 친구관계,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어떨까요? 메타인지 잘 되는 사람들이 당연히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제 다음 영상이 이제 이혼해야 될까요?거든요. 이제 헤어져야 될까요가 미혼 편이었다면은 이혼해야 될까요는 이제 기혼 편입니다. 이제 기혼 분들이 이혼 결심하는 이유 중 그 두 개 말씀드렸죠. 첫 번째 메타인지 안 돼서, 두 번째는 돈 문제라고. 그러니까 돈 문제는 진짜 이게 생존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자기의 생존이 침해당한다, 방해당한다, 위협당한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이제 fight or flight, 어, fight or flight, 그렇죠? 어, 의 상태에 처하게 되죠. 싸우든가 도망가든가. 굉장히 극도로 교감신경이 자극된 그런 생존의 위기, 알람이 울리는 사인, 그 상황이 되죠. 어, 그런 거지 뭐. 그러니까 이 돈과 돈은 결국 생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생존의 위협을 느끼면은 인간은 남 뭐 다 필요 없어. 그냥 자기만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혼 충동 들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메타인지 안 돼서지. 메타인지가 안 된다는 건 뭐예요? 나를 돌아보지 못하니까 원래 나를 못 보면은 남도 못 봐요. 그러니까 나를 볼 줄 알아야 남도 볼 줄 아는 거거든. 근데 나를 못 보는데 어떻게 남을 볼 수 있겠어요? 어. 그래서 되게 그 자기 본위적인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잘 모르는 거야. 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남도 제대로 헤아릴 수가 없고, 그러니까 관계가 당연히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자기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누군가를 찾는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또 누구 사귀고 결혼하고 애 낳고 뭐, 뭐 그러면서 사는 거지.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그런 사회적 관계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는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수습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자, 메타인지 잘하려면요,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메타, 저 개인의 경험을 빗대어서 말씀드릴게요. 메타인지가 그래도 옛날에는 좀 되게 안 됐는데 요새는 되게 극도로 전두엽, <laughs> 전전피질? 전두엽을 굉장히 많이 쓰면서 살거든요. 어, 전두엽 많이 쓰면 메타인지가 확실히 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전두엽이 이성적인 영역을 담당하는 보-, 곳이잖아요. 그쵸? 뇌도 뭐 전두엽이 있고 후두엽이 있고 뭐 간뇌가 있고 뭐 편도체가 있고 뭐가 있고 막 뭐 측두엽이 있고 아무튼 뇌도 구조가 되게 다양해요. 어. 근데 어쨌든 전두엽이 담당하는 영역은 그런, 그런, 그런 인지와 관련된 거란 말이지. 어, 그러니까 이제 메타인지를 발달시키려면은 전두엽을 굉장히 많이 써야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피곤해요, 사실. 이게 습관이 안 되면 피곤한데 저는 그래도 몇 년 했지만서도 그래도 되게 피곤해요. 조금만 이 전두엽을 덜 쓰잖아요. 그럼 바로 이 편도체나 감정의 뇌, 그러니까 인간의 뇌가 아닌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가 이제 활성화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전두엽, 인간의 뇌보다 다른 파충류의 뇌나 포유류의 뇌, 뇌가 좀 더 이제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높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감정적으로 내가 남한테 반응한다던가, 내가 저 사람과의 뭐 대화를 나눌 때 의견이 다르다고 갑자기 약간 조금 욱한다던가 이런 게 바로 느껴져요. 어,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되게 감정 조절을 정말 잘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그렇게 감정 기복이 이렇게 크지 않고 잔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굳이 전두엽을 엄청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저같이 어, 다른 뇌 영역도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어. 이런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다른 영역들을 죽이려면은 전두엽의 그 파워를 더 키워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게 눌리니까. 조금만 이 메타인지 안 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다른 영역들이 이제 활개쳐요. 그래가지고 살면서 여러 사건 사고에 휘말립니다. 에너지가 커서 그렇죠. 이 에너지 큰 사람들 이게 확 위로 계속 에너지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되게 여러 가지 운명값들이 뭐가 복잡한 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누르며 살아야 돼. 계속 의식적으로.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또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요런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메타인지 계속 해야 되고요. 전두엽 계속 써야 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머리를 진짜 써야 돼. 계속. 머리를 계속 써야 되고 피곤해. 피곤한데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계속 써야 돼요. 계속. 그러니까 내가 나를 계속 내려다봐야 되는 거. 어, 어, 내가 좀 지금 방금 이런 거 아닌가? 하면서 나의 이런 그 인지를 계속 메타적으로 저 위에서 계속 바라봐야 돼. 내가 나의 감찰자이자 관찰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조금 저는 좀 이제 몇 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 십 년 이상 해야 조금 자동화 될까? 아직 저도 몇 년밖에 안 돼서 그런지 좀 힘들고요. 음, 그리고 메타인지가 잘 되려면은 이게 첫 번째는 지금 전두엽 쓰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메타인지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욕을 진짜 많이 먹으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쵸. 살면서 욕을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뭐 직장 생활 거의 한 오 년 차까지만 해도 욕 진짜 많이 먹었고, 맨날 실수하고, 이제 안 잘린 게 신기할 정도로 그 사수들이 저를 잘 이끌어줬어. 그래도 인내심 갖고 진짜 인내심 갖고 잘 가르치고 이끌어줘서 여기까지 왔지만, 음, 진짜 지금 생각해봐도 그 오 년은 진짜 너무너무 힘든 시기였어요. 만약에 제 밑에 후임이 제 초임 때처럼 그런 짓을 한다 하면은 너무너무 <laughs> 화가 날 것 같은. <laughs> 어, 진짜 저건 아닌데 싶은, 어. 그 정도로 시행착오가 많았단 말이지. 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욕을 많이 먹잖아. 그럼 이제 사람이, 그런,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은 수치라는 걸 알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긍심이 손상되고 계속 수치를 당하는 상황에서, 아, 내가 나의 행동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나는 계속 이런 처지에 처하겠구나, 이런 대접을 받겠구나라는 자각의 위기의식이 들잖아. 그러면은 내 행동을 바꾸기에 노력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도 욕을, 직장에서 욕 진짜 많이 먹고, 특히 사귀는, 또 눈물 나려고 그러네. <laughs> 저는 직장도 직장이지만 어, 연애하면서 진짜 욕을 너무 많이, 아니, 욕을 먹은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치여가지고 너무 많이 치고 상처도 많이 받고 제가 상처를 너무 많이 주기도 하고 그래서 거의 십 년 가까이 거의 연애하면서 많이 메타인지가 발달된 것 같아요. 연애의 실패가 제 마음 공부로 이끈 가장 결정적 계기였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헤어지면은 대부분 전 애인한테 연락이 뭐 한 번씩은 오잖아요. 그게 뭐 진지하게 다시 시작하자 이런 류가 아닐지라도 한 번씩은 연락이 올 거란 말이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연락이 오긴 했는데 딱 두 명한테는 연락이 한 번도 안 왔어요. 근데 저는 그 두 명한테 차였죠. 제가 당연히 차였고 연락이 한 번도 안 왔고 그 이유를, 이유가 뭔지는 너무 분명하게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그분들이 저한테 너무너무 질렸었어. 너무 질려가지고 치를 떨면서 떠나갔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연락이 올 이유가 하나도 없죠. 어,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내가 어리고 어리석고 내가 나 자신의 행동을 메타적으로 바라보지를 못할 때에는 내가 남한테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까지 그렇게 책임감을 갖고 바라보지를 못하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남한테 상처를 주게 되고 관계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할 때 되게 효과적으로 메타적으로 바라보면서 대화를 통해서 원만하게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왜냐면 파충류의 뇌와 포유류의 뇌가 너무 활성화가 많이 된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간의 뇌를 쓰면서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고 원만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 그렇게 자꾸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쓰니까 원만하게 문제 해결이 안 되고 계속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감정적으로 반응하게 되고 상대방은 싹 같이 맞서, 맞서서 막 얘기하고 싸우다가 이제 지치기도 하고 또는 아예 회피하기도 하고 어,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과거에 저 같은 과오를 절대 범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상처를 준 사람들이 어렸을 때 만났던 사람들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또 다음 영상의 주제이긴 해요. 좋은 사람을 볼 수 있는 눈도 있어야 되지만 좋은 사람을 알아보고 잘 대접할 수 있는 역량도 되어야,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홀딩, 그러니까 처음에 attracting의 영역과 홀딩의 영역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대부분 여자들은 어트랙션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남자를 attract하는 거, 꼬시는 거라고 표현하죠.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겪은 것도 남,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꼬시는 것까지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몇 번 만나고 관계 형성 어느 정도까지 하는 건 전혀 안 어려운데 그 다음에 홀딩의 영역부터는 어, 그 사람과 나의 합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타이밍이라던가 상황이라던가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되게 몇, 변수가 그때부터 하나씩 다 개입되기 시작해. 어, 아무튼 참 어려운 거야, 관계라는 게. 그래가지고 진짜 로또 당첨에 비견할 만한 게 진짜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인지 발달시키는 방법은요, 고통이 없이 메타인지가 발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아무런 고통도 없이 되게 평온한 상태에서, 되게 편안한 상태에서 나의 메타인지가 발달할 거다라고 절대 기대하면 안 돼요. 고통과 함께 하는 거야, 뭐든. 성장은 고통과 함께 고통을 수반하는 거야. 엄청 욕을 많이 먹거나 아니면은 어 이렇게 이제 메타인지가 제대로 안 돼서 여러 가지 이별을 겪거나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문제를 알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다시는 내 인생에서 이런 과오를 저지르면서 이런 일을 겪지 않겠어라는 그 크게 자각하는, 크게 딱 현타가 오는 순간, 돈오의 순간, 각성의 순간이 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마음 공부 본격적으로 하면서 내 행동과 감정을 메타적으로 바라보면서 이제 철저하게 자신의 지난 날들과 지난 행동들을 깨부수면서 더 나은 행동으로 대체하면서 변화하는 거죠. 근데 이게 몇 년 걸리거든요. 몇 년 걸리고요. 한 번에 당연히 안 되고요. 내가 좀 잘하는 것 같다가도 다시금 과거로 퇴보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절대 그때 포기하면 안 돼요. 당연히 앞으로 가다가 좀 뒤로 간 것 같다가 앞으로 가다가 또 뒤로 간 것 같아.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나중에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처음 내 위치가 여기였어. 별로인 곳. 그러면 나중에는 여기는 와 있어요. 그래도. 어, 그러니까 이게 크게 보면은 처음과 끝이 명확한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이크로하게 보면은 계속 가다가 뒤로 가다가 가다가 뒤로 가다가 계속 이제 변화가 없고 발전이 없고 짐 빠지거든. 근데 절대 그 상황에서 멈추거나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고요. 쉽지 않고요. 고통을 반드시 수반합니다. 어, 정말 어, 내가 아무런 문제가 없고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데 메타인지가 발달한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어, 되게 세게 딱 때리는 그런 순간이 있어야 돼. 네, 어, 오늘 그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메타인지 정말 발달시키면요, 인생에 득될 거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혼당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물론 성격 차이나 가치관 차이, 돈 문제 이런 거 말고 이혼당하는 사람들 보잖아요. 그 메타인지가 안 돼서라니까 이게. 어, 그런 미성숙한 사람들 이혼 당하는 거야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메타인지를 잘 이렇게 키우면은 모든 영역에서 다 이기야. 시-, 친구 관계도 좋아지지, 부부관계, 연인관계도 좋아지지, 내 일, 일에도 도움되지, 뭐 하다못해 감정 조절. 저 같은 경우는 메타인지 하면서 가장 그 도움을 받았던 영역이 바로 감정 조절의 영역이거든요. 이것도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 우리 여성분들은 감정 조절이 진짜 인생의 그 삶의 질을 결정하는 그 키포인트. 왜냐면 남자들은 여자처럼 이렇게 감정이 complicated 하지 않거든요. 이게 복잡하지가 않아. 예민하지도 않고. 근데 이제 여자들은 감정이 되게 예민하고 되게 그 fragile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깨지기 쉽단 말이야. 그래서 요걸 잘 관리를 해줘요. 멘탈을 잘 관리해야 돼. 멘탈과 감정을 잘 관리해야 이제 그 삶의 적절한 균형을 이루면서 살 수 있단 말이지. 근데 감정 조절도 역시 메타인지를 하면은 잘 돼요. 어, 그러니까 내가 막 불안한 사람이 평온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불안한 정서는 어느 정도 원래 깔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메타인지 하기 전에는 이 정도였다면 메타인지를 하고 난 후에는 이렇게 확실히 낮출 수 있다는 거야. 아예 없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많이 정도를 낮출 수 있고 내가 컨트롤하고 나의 감정으로 인해서 남한테 피해를 안 줄 수 있게 돼요. 이거 되게 큰 소득이죠? 네, 어, 아무튼 이번 영상 메타인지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과 함께 크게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어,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